안녕하십니까? 의료중국어성형외과 양악. 이번에는 치아 모형 뜰 때 할 수 있는 질문과 답입니다. 단어 바로 보시겠습니다. 제작하다, 制作. 한자 그대로입니다. 制作. 네, 치아. 우리는 치아인데 순서가 바뀐 거죠. 아치입니다. 牙齿, 牙齿. 그리고 모형도 한자 그대로입니다. 模型, 模型. 꽉 물다는 咬는 물다라는 뜻이고요. 물어서 그 결과 紧는 꼭이라는 의미거든요. 그래서 꽉 힘을 주는 그 단어가 紧인데 咬紧이라고 붙여서 쓰시면 됩니다. 단어 다시 읽어보겠습니다. 制作,制作, 牙齿, 牙齿, 模型, 模型, 咬紧, 咬紧. 네, 문장 보시면 先要制作牙齿模型인데요. 우선 要 해야 합니다. 制作 제작해야 합니다. 牙齿模型 치아 모형을 제작해야 합니다. 先要制作牙齿模型.先要制作牙齿模型. 네, 그 다음에는 咬紧 꽉 무세요. 뭐를요? 这个 이것을 먼저 쓰고요. 이것을 꽉 물고 等 다시 기다리다 10分钟 10분간 기다려 주십시오. 이때 몇 분간 길이를 나타낼 때는 반드시 分钟이라고 쓰셔야 되고요. 그냥 몇 시 10분 시각을 나타낼 때는 分만 쓰셔도 되고 이 시각 정각입니다 라는 의미로 뒤에 钟을 붙이기도 합니다. 이 차이점 꼭 알아두세요. 길이를 나타내는 시간 길이는 항상 分钟입니다. 咬紧这个等10分钟. 네, 그리고 참고로 这个도 발음을 这个라고 하는 사람이 꽤 많거든요. 중간에 이가 생략된 형태인데 这一个라고 발음을 하죠. 이때는 또 이성으로 발음되는데 이거를 좀 짧게 하다 보니 这个라고 하는데 또 베이징에서 주로 쓰기도 하고요. 요즘엔 뭐 지역 상관없이 쓰는 사람이 많습니다. 근데 저는 그냥 这个 이렇게 표준 발음이 좋습니다. 咬紧这个等10分钟. 네, 두 문장 다시 읽어보겠습니다. 先要制作牙齿模型。先要制作牙齿模型。咬紧这个等10分钟。咬紧这个等10分钟. 네, 그러면 양악 치아 모형 뜨는 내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